파이팅 홍공TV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기기 파트 실전 빈출 모의고사 첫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애벌런치 항복전압. 애벌런치 항복전압은 온도 증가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가? 자, 애벌런치 항복전압은 PN 접합 구조의 다이오드에서 순방향으로만 전류가 흘러야 되는데 역방향으로 전압을 무제한으로 증가시키면 갑자기 항복하면서 전류가 흐르는 현상이 발생하는, 이때 전압을 항복전압이라고 부릅니다. 이 애벌런치 항복전압은 온도에 비례한다. 온도에 비례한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애벌런치 항복전압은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 증가한다 찾으셔야 되겠죠. 항복하면 열받아서 혈압 올라가듯이 애벌런치 항복전압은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 증가합니다. 다음 그림은 단상 변압기 결선도이다. 1, 2차는 각각 어떤 결선인가? 자, 왼쪽부터 보시면 UVW를 쭉 당겨서 펼쳐보면 이렇게 결선된 지점을 중심으로 UVW가 모두 연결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델타 결선이고 오른쪽은 U와 V 그리고 W 이렇게 모두 꼬여 있는 것을 펼쳐놓는다. 이렇게 생각해보시면 이런 형태로 Y 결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왼쪽 1차는 델타 결선, 오른쪽 2차는 Y 결선이다. 2번이 정답입니다. 왼쪽 UVW는 서로 양쪽이 연결돼 있고 오른쪽은 각각 세 갈래로 뻗어있다. 델타 Y 결선 찾으십시오. on off를 고속도로 변환할 수 있는 스위치는 찍찍 초퍼, 찍찍 초퍼 회로죠. 직류 변압기 등에 사용되는 회로 on off 고속도로 변환할 수 있다. 찍찍 초퍼, 초퍼 회로입니다. 권선 저항과 온도와의 관계. 온도가 높으면 저항값도 커지겠죠. 온도와 권선 저항의 관계는 비례 관계입니다. 3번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 권선 저항은 증가한다 해야 된다. 온도와 권선 저항은 비례 관계입니다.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 권선 저항 증가한다. 직류기에서 전압 변동률이 마이너스 값으로 표시되는 발전기는 과복권 발전기입니다. 과복권 발전기는 직류기에서 전압 변동률이 마이너스 값으로 표시되고 분권 발전기, 타여자 발전기는 전압 변동률이 플러스 값으로 표시돼요. 그리고 평복권 발전기는 전압 변동률 0이다. 직류기에서 과복권 발전기는 전압 변동률 마이너스, 분권 발전기, 타여자 발전기 전압 변동률 플러스로 표시된다. 평복권 발전기는 전압 변동률 0이다. 평복권 발전기를 중심으로 전압 변동률 마이너스 쪽은 과복권 발전기고요. 플러스 쪽은 분권 발전기, 타여자 발전기입니다. 과평분타다. 과평분타. 동기 발전기에서 전기자 전류가 기전력보다 90도만큼 위상이 앞선다. 전기자 반작용은 감자냐 증자냐죠. 위상이 앞설 때는 전기자 반작용은 증자작용입니다. 동기 발전기에서. 자, 전동기에서는 달라요. 전동기에서는 위상이 앞설 때 감자작용이고 발전기에서는 뒤진 감자라고 그랬죠. 뒤지면 감자작용, 위상이 앞서면 증자작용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동기 발전기에서 전기자 전류가 기전력보다 90도만큼 위상이 앞선다. 위상이 앞서면 증자작용이 일어납니다. 용량이 작은 유도전동기의 경우 전부하에서의 슬립은 5에서 10%입니다. 일반적으로 유도전동기의 슬립은 3에서 5%지만 용량이 작은 소용량 유도전동기의 전부하에서의 슬립은 5에서 10%다. 슬립이란 게 회전자의 회전수가 동기속도보다 늦어지는 비율을 말하죠. 소용량 유도전동기의 경우 일반적인 슬립 3에서 5%보다 큰 5에서 10%의 슬립이 발생한다. 변압기를 델타 Y로 연결할 때 1, 2차 간의 위상차는 30도입니다. 델와 30이다. 델와 30. 변압기를 델타 Y로 연결했을 때는 1, 2차 간 위상차 30도다. 델와 30. 반대로 Y 델타 했을 때도 30도예요. 델와 와델 모두 1, 2차 간 위상차 30도다. 삼상 유도전동기의 2차 저항을 2배로 하면 그 값이 2배로 되는 것은, 자, 삼상 유도전동기에서 저항을 2배로 했을 때 2배로 된다고 하면 비례관계죠. 2차 저항과 비례관계인 것은 슬립입니다. 삼상 유도전동기에서 저항을 2배로 했을 때 슬립도 2배가 된다. 2차 저항과 슬립은 비례관계입니다. 삼상 유도전동기. 다음 제동 방법 중 급정지하는 데 가장 좋은 제동 방법은 역상제동이죠. 급하게 정지해야 되니까 발전제동, 회생제동, 단상제동보다는 회전 순서가 반대가 돼서 회전자에 작용하는 토크 방향이 역으로 작용해서 급속히 감속시킬 수 있는 역상제동이 급정지에 가장 좋습니다.
급정지에는 역상제동이다. 용어에서도 뉘앙스가 느껴지죠? 회전 방향을 역으로 바꿔버리니까 급정지하는데 가장 좋다. 동기전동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자, 동기전동기는 주파수와 극수를 이용해서 일정한 동기 속도로 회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4번 동기 속도를 얻을 수 있다. 장점 맞고, 효율과 역률이 좋습니다. 전부하 효율이 양호하고 역률 1로 운전할 수 있다. 요것도 동기전동기의 장점 맞다. 하지만 직류 여자가 필요하다는 게 장점일까요? 동기전동기는 기동 토크가 없어서 스스로 시동이 불가하고 직류 여자가 필요한 것은 장점이 아니라 단점입니다. 그래서 직류 여자가 필요하다 장점으로 써놓은 것은 틀렸다. 동기전동기의 장점은 역률과 효율이 좋고 일정한 동기 속도를 얻을 수 있다. 요건 맞지만 직류 여자 필요하다는 단점이지 장점 아닙니다. 부홀츠 계전기의 설치 위치는 병콘 사이 병콘 사. 이제 바로 나오죠. 변압기 본체와 conservator 사이입니다. 병콘 사이 병콘 사. 고압전동기의 철심의 강판 홈 슬롯의 모양은 바로 개방형입니다. 고압전동기 철심의 강판 홈 모양, 슬롯의 모양은 개방형이다. 반폐, 반구, 밀폐형 아니고 개방형 찾으십시오. 고압전동기 철심 강판 홈 슬롯의 모양입니다. 다음 그림은 직류 발전기의 분류 중에 어느 것에 해당하는가? 자, 이 결선도는 이렇게 다시 그려보면 전기자 A와 여자 권선 FS와는 직렬로 연결돼 있고 F와는 병렬로 연결된 거죠. 이렇게 직렬과 병렬 두 개의 여자 권선과 연결된 형태는 직류 복권 발전기입니다. 이렇게 전기자 A와 직렬로 연결된 코일, 병렬로 연결된 코일 둘 다 포함하고 있다. 직류 복권 발전기 찾으세요. 유도 전동기가 많이 사용되는 이유가 아닌 것은, 자, 유도 전동기는 구조가 간단하고 전원을 쉽게 얻을 수 있고 값이 저렴하고 취급이 쉬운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취급이 어렵다 하면 틀린다. 이건 문제만 봐도 취급이 어려운데 많이 사용된다 하면 말이 안 되죠. 취급이 어려운 것은 많이 사용되는 이유가 아니다. 정격 속도로 운전하는 무부하 분권 발전기의 계자 저항이 65, 계자 전류가 1A, 전기자 저항이 0.5옴이라면 유도 기전력은 약 몇 볼트인가? 자, 계산 문제네요. 뭘 물었죠? 유도 기전력 물었죠. 계자 저항, 계자 전류, 전기자 저항 주어지고 유도 기전력을 물었으니까, 자, 정격 속도로 운전하는 무부하 분권 발전기입니다. 그래서 유도 기전력 공식인 E는 V 플러스 IA, RA. IA는 전기자 전류가 되겠고요. RA는 전기자 저항이죠. 요 V는 다시 IR이니까 I 곱하기 R이니까 계자 전류 곱하기 계자 저항이 되겠죠. 자, 무부하 시에는 전기자 전류와 계자 전류가 같고, 그러니까 계자 전류가 1이면 전기자 전류도 1A고 계자 전류 1, 계자 저항은 60옴이라고 했으니까 1 곱하기 60 해서 요 V는 60이 되겠죠. 그리고 전기자 전류 1A에 전기자 저항 0.5옴이니까 곱하면 0.5 해서 60 더하기 0.5는 60.5다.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자, 정격 속도로 운전하는 무부하 분권 발전기에 유도기 전력 물었다. 계자 저항 60 나오고 전기자 저항 0.5 나온다. 이렇게 더해서 60.5 이렇게 암기하십니다. 정격 속도 무부하 분권 발전기 계자 저항 65옴, 전기자 저항 0.5옴. 정답은 유도기 전력 60.5V가 정답이다. 동기전동기의 계자 전류를 가로축에 전기자 전류를 세로축으로 하여 나타낸 V곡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계자 전류 가로축, 전기자 전류 세로축으로 나타낸 동기전동기의 V곡선, 바로 요 그림이죠. 맨 아래쪽에 있는 것이 무부하일 때고 가장 낮은 지점을 연결한 요 점선의 왼쪽이 뒤진 전류, 부족 여자고 오른쪽이 앞선 전류, 과여자를 나타냅니다. 요 점선에서는 역률 코사인 세타가 1이라는 걸 나타낸다. 요게 동기전동기 V 특성 곡선입니다. 맨 아래쪽 곡선이 무부하 곡선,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부하가 커진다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위상 특성 곡선이라 한다. 곡선의 최저점은 역률 1에 해당한다. 곡선마다 최저점이 역률 1입니다. 요것도 맞고, 부하가 클수록 V곡선은 아래쪽으로 이동한다. 자, 부하가 클수록 V곡선은 위쪽으로 이동하죠. 맨 아래게 무부하 곡선이니까. 그래서 3번이 틀렸다. 계좌전류를 조정해서 역률을 조정할 수 있다. 가로축 계좌전류를 조정해서 이 역률 값을 좌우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4번도 맞다. 자, 말로 설명한 계좌전류 가로축, 전기자전류 세로축으로 나타낸 V곡선에 대해서 부하가 클수록 V곡선은 위쪽으로 이동합니다. 단상 유도 전동기에서 보조권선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자, 보조권선 회전짜장, 보조권선 사용한다. 회전짜장면 얻어먹습니다. 단상 유도 전동기에서 보조권선 사용한다. 보조권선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회전짜장을 얻기 위해서다. 용량이 작은 전동기로 직류와 교류를 겸용할 수 있다. 직류와 교류 겸용할 수 있고, 용량이 작은 전동기에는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있습니다. 구조는 찍찍 전동기, 직류 직권 전동기와 같지만 전원은 교류를 이용하는 전동기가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다. 용량이 작은 전동기다. 직류와 교류를 겸용할 수 있다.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찾습니다. 직류 교류 겸용이다. 단직정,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다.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기동 시 회전자 측에 저항을 넣는 이유. 회전자 측에 저항을 넣어서 기동 전류를 억제하고 토크를 증대시키기 위해서 회전자 측에 저항 넣죠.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특징이다. 권선형 유도 전동기는 농형과 달리 회전자 측에 저항을 삽입해서 기동 전류를 억제하고 토크를 증대시키는 2차 저항 기동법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2차 저항 기동법 권선형 유도 전동기, 회전자 측에 저항을 넣는다. 기동 전류 억제와 토크 증대를 위해서다. 변압기의 2차 측을 개방했을 때 1차 측으로 흐르는 전류는 무엇에 의하여 결정되는가? 바로 여자 임피던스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변압기 2차 측 개방했을 때 1차 측 흐르는 전류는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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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피던스에 의해서 결정된다. 자, 설명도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변압기 2차 측 개방했을 때 1차 측 전류 여자 임피던스에 의해서 결정된다. 입력으로 펄스 신호를 가해주고 속도를 입력 펄스의 주파수에 의해서 조절하는 전동기는 입력 펄스의 주파수 펄스 펄스 stepping 전동기입니다. 어떤 주기를 가진 입력 신호가 펄스 신호죠. stepping도 마찬가지로 규칙적으로 또각또각 또각 밟아주니까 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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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입력 펄스 주파수에 의해서 조절되는 전동기는 stepping 전동기입니다. 펄스 펄스 스텝 스텝, 입력 펄스의 주파수에 의해서 조절되는 전동기다. stepping 전동기 찾으세요. 자, 농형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이 아닌 것은, 자, 농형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 보리 1 전화델. 그냥 딱 봐도 1번 2차 저항 기동법은 권선형 유도 전동기 기동법이죠. 전전환 기동법, 기동 보상기에 의한 기동법, 보리 1 전화델, 농형 유도 전동기 기동법입니다. 변압기 V결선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자, 고장시 응급처치 방법으로도 쓰인다. 맞고요. 단상 변압기 두 대로 삼상전력 공급한다. 부하 증가가 예상되는 지역에 시설한다. 모두 맞습니다. 하지만 V결선 출력이 델타 결선 출력과 크기가 같다? 요게 틀렸죠. 자, V결선 출력이 루트 3이라면 델타 결선 출력은 3입니다. 그래서 그 크기가 같다 하면 틀린다. V결선 시에는 델타 결선 시에 비해서 출력이 57% 정도 됩니다. 크기가 같다 하면 틀리고 델타 결선 출력은 Y결선 출력하고는 같아요. 3P로 같다. 그래서 4번이 정답입니다. 직류 분권 전동기에서 운전 중에 계자권선 저항을 증가시켰다. 그러면 회전 속도는 어떻게 되나? 직류 분권 전동기에서 계자권선 저항을 증가시키면 회전 속도도 증가합니다. 직류 분권 전동기에서 계자권선 저항 증가하면 회전 속도 증가한다. 계자권선 저항을 증가시키면 자속이 줄어들게 되고 아래식에서 자속이 줄어들면 회전 속도는 증가한다. 동기기의 전기자 권선법이 아닌 것은 바로 전절권입니다. 전절권은 동기기 전기자 권선법 아니다. 동기기 전기자 권선법에는 고상권, 폐로권, 2층권, 중권, 분포권, 단절권 있습니다. 단절권은 있어도 전절권은 없다. 전절권은 동기기 전기자권선법 아닙니다. 삼상 유도전동기의 토크는 2차 유도기전력 2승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삼상 유도전동기 토크는 2차 유도기전력 2승에 비례한다. 자, 요건 토크 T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데서 왔어요. 삼상 유도전동기의 유도기전력이 전압 제곱에 비례하니까 토크 역시 2차 유도기전력 제곱 2승에 비례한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동기 전동기의 공급전압이 앞선 전류다. 앞선 전류면은 전동기니까 감자작용이 일어나겠죠. 발전기에서 뒤지면 감자작용이 일어나고 발전기에서 앞선 전류다 하면 증자작용이 일어난다고 했죠. 전동기에서는 요 반대니까 뒤지면 증자작용, 앞서면 감자작용입니다. 전동기에서 앞선 전류니까 감자작용이다. 전동기에서 앞선 전류, 진상일 경우 감자작용, 뒤지면 지상이면 증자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전류의 위상이 동상일 경우에는 교차 자화작용을 한다. 요거까지. 변압기의 정격 출력으로 맞는 것은 변압기의 정격 출력은 2차 2차입니다. 정격 전압 2차 곱하기 정격 2차 전류다. 2, 2. 변압기의 정격 출력은 2차 2차, 정격 2차 전압 곱하기 정격 2차 전류다. 직류 발전기의 전기자 반작용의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전기자 반작용은 전기자 전류에 의해서 자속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인데요. 전기자 전류에 의해서 자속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 전기자 반작용의 영향은 브러쉬 사이에 불꽃을 발생시킨다. 주자속이 찌그러지거나 감소된다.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속이 주자속에 영향을 준다. 바로 이런 게 전기자 반작용의 영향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죠. 하지만 회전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자기적 중성축이 이동된다? 요건 아닙니다. 요건 회전 방향과 반대 방향이 아니라 직류 발전기이기 때문에 발전기의 경우에는 회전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자기적 중성축이 이동됩니다. 그래서 전동기, 모터의 경우에 회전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자기적 중성축이 이동되고 발전기의 경우에는 전기자 반작용의 영향으로 회전 방향으로 자기적 중성축이 이동됩니다. 요거 헷갈리면 안 된다. 발전기는 회전 방향, 전동기는 반대 방향으로 자기적 중성축이 이동한다. 요거 꼭 기억하십니다. 반도체 사이리스터에 의한 전동기의 속도 제어 중에서 주파수 제어는, 자, 인버터 제어가 주파수 제어죠. 반도체 사이리스터에서 전동기 속도 제어 중에 주파수 제어는 인버터 제어다. 자, 우리가 이 인버터라는 것을 사전적으로 DC 전원을 AC 전원으로 변환하는 전원 변환 장치를 일컫지만 일반적으로 전력용 반도체 IGBT, GTO 같은 반도체 사이리스터를 사용해서 교류를 직류로 변환한 후에 다시 임의의 주파수와 전압의 교류로 변환시켜서 유도 전동기의 회전 속도를 제어하는 장치가 바로 인버터입니다. 주파수 제어. 주파수 제어는 인버터 제어다. 변압기의 용도가 아닌 것은, 자, 변압기는 주파수 변환할 수 없어요. 교류 전압, 임피던스, 교류 전류 변환할 수 있지만 변압기로 주파수 변환 못한다. 자, 변압기는 전압을 변성하는 거 맞고 전력을 발생하지는 않죠. 전력을 발생하는 건 발전기. 변압기는 전압을 변성한다. 그리고 변압기의 정격 용량이라고 하면 피상 전력으로 나타낸다. 맞습니다. 변압기 정격 용량은 피상 전력으로 표시한다. 하지만 정격 출력은 1차 측 단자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2차 측 단자를 기준으로 합니다. 변압기 정격 출력은 2차 측 단자를 기준으로 한다. 1차 측 단자 기준으로 한다. 틀렸다. 변압기는 전압 변성, 전력 발생하지 않는다. 맞고 정격 출력은 2차 측 단자를 기준으로 하고 1차 측 단자 기준으로 한다. 틀렸다. 동기 발전기의 병렬 운전 중 주파수가 틀렸다. 어떤 현상이 발생하나? 자, 주파수가 틀려졌다고 하는 것은 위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위상이 달라지면 출력이 요동치고 권선이 가열됩니다. 즉 난조가 발생한다. 동기 발전기 병렬 운전 중에 주파수 위상이 틀려지면 출력 요동치고 권선 가열된다. 난조가 발생한다. 꼭 기억하세요. 자, 직류 발전기 전기자의 주된 역할은 직류 발전기 전기자 기전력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직류 발전기 전기자는 기전력 유도 역할을 한다. 자속을 만드는 건 계자속, 계자가 되겠고요. 브러쉬와 접촉해서 유기기전력을 직류로 바꾸는 정류작용을 하는 것은 바로 정류자죠. 이렇게 전기자, 계자, 정류자가 직류기의 3요소입니다. 전기자는 자속을 끊어서 기전력을 유도하는 역할을 한다. 전기자 유도, 전기자 유도. 직류 발전기의 전기자 반작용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은 발전기 동그라미 치고요. 전기자 반작용이다. 자, 전기자 반작용 현상은 전기자 전류에 의해서 주자속에 영향을 미쳐서 자속 분포가 달라지는 현상이라고 했는데요. 이로써 코일이 자극의 중성축에 있을 때도 전압을 유기시켜서 불꽃을 발생시킨다. 자, 요건 맞습니다. 하지만 주자속 분포를 찌그러뜨려, 여기까지 맞는데 중성축을 고정시킨다. 요게 틀렸죠. 자, 발전기의 경우에는 중성축을 시계 방향으로 이동시킨다고 했고요. 전동기의 경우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시킨다고 했어요. 그래서 중성축을 고정시킨다 틀렸고, 주자속을 감소시켜서 유도전압을 증가시킨다. 주자속 감소시키는 건 맞죠? 하지만 유도전압도 감소하게 됩니다. 직류 전압이 증가한다도 틀렸다. 전압이 감소하고 기전력을 감소시키는 것이 전기자 반작용이에요. 여기서는 1번 코일이 자극 중성축에 있을 때도 브러쉬 사이에 전압을 유기시켜 불꽃을 발생한다. 자, 직류전동기의 속도 제어 방법이 아닌 것은 직류전동기의 속도 제어 방법에는 전압 제어법, 계자 제어법, 저항 제어법은 있고, 플러깅 제어는 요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법이 아니라 유도전동기 속도 제어법입니다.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 방법에는 전압 제어, 계자 제어, 저항 제어 있다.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 방법이에요. 압계항. 그러나 플러깅 제어, 역전 제동은 유도전동기 제동법입니다. 자, 우산형 발전기의 용도는 이런 건 쉬운 문제죠. 키워드 우산형, 바로 저속 대용량기입니다. 우산형 발전기는 저속 대용량이다. 우산형 발전기, 저속 대용량. 전력계통에 접속되어 있는 변압기나 장거리 송전 시 정전 용량으로 인한 충전 특성 등을 보상하기 위한 기기, 충전 특성 보상기기다. 바로 동기조상기죠. 설명이 약간씩 다르게 나옵니다. 하지만 변압기나 장거리 송전 시 정전 용량으로 인한 충전 특성 보상이다. 동기조상기 찾으셔야 돼요. 변압기나 장거리 송전선, 정전 용량으로 인한 충전 특성 보상, 동기조상기. 사용 중인 변류기에 2차를 개방하면, 변류기라는 게 큰 전류와 높은 전압의 회로에서 이 전류를 직접 측정하는 게 어렵고 위험하기 때문에 대전류를 소전류로 바꿔주는 장치가 이 변류기입니다. 전류값 계측이나 고장 전류를 검출하는 데 사용한다. 하지만 이 변류기 부하 운전 중에 2차 측을 개방하면 2차 측에 전압이 무한대에 가깝게 걸리면서 절연이 파괴되는 원인이 됩니다. 보통 1차 측에 흐르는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2차 측에다가 이 변류기를 설치하는데, 사용 중에 2차 측을 개방해버리면 2차 권선에 고압이 유도되면서 2차 측에 걸리는 전압이 무한대가 돼서 절연이 파괴될 수 있다. 변투 고압 유도입니다. 변투 고압, 변류기 2차 개방, 고압 유도다. 동기전동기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동기전동기 장단점 다 암기가 되셨나요? 일단 기동 토크는 작죠. 하지만 역률과 효율이 좋고 역률 조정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역률을 조정할 수 없다. 요건 틀렸네요. 2번에 역률 조정할 수 없다 틀렸고, 동기전동기 난조 발생 쉽다, 여자기가 필요하다. 요건 맞죠? 동기전동기는 난조 발생 쉽고 별도의 여자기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동기전동기 장단점 다시 한번 살펴보면, 동기전동기의 장점으로 역률과 효율이 좋다, 역률 조절 가능하다, 출력이 크고 슬립이 0이기 때문에 속도가 일정하다, 이런 장점이 있고, 반면에 직류 여자가 필요하고 속도 제어가 어렵다, 난조 발생이 쉽다, 기동 토크가 없어서 스스로 시동이 불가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뭐가? 동기전동기. 자, 직류 스태핑 모터, DC stepping 모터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자, 4번에 직류 stepping 모터는 출력을 이용해서 특수기계의 속도, 거리, 방향 등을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다. 요게 직류 stepping 모터의 특징입니다. 자, 아까 직류 stepping 모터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그랬죠? 펄스 신호로 제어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디지털 신호로서 정확한 제어를 할 수 있다. 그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교류 동기 서보 모터에 비해서 효율이 나쁘다. 요게 틀렸고, 토크 발생은 적습니다. 크기에 비해서 토크가 적은 건 맞다. 하지만 효율 나쁘다 틀렸고, 입력되는 전기 신호에 따라서 계속 회전한다. 요 전기 신호는 펄스 신호가 맞지만 계속 회전하는 게 아니라 펄스 신호 주파수에 의해서 이 회전 속도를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 회전한다. 요건 틀렸다. 또한 일반적인 공작기계에 많이 사용된다. 요것도 틀렸어요. 일반적인 공작기계보다는 디지털로 제어하는 프린터나 플로터 같은 정밀 디지털 기계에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래서 직류 stepping 모터 나왔다. 요런 건 읽지 마시고 정확한 제어가 특징인데 하고 바로 4번 보기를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출력을 이용하여 특수기계의 속도, 거리, 방향 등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는 직류 stepping 모터. 자, 직류 전동기에서 무부하가 되면 속도가 대단히 높아져서 위험하기 때문에 무부하 운전이나 벨트를 연결한 운전을 해서는 안 되는 전동기는 바로 직권 전동기죠. 문제 속에 답이 있습니다. 직류 직권 전동기 무부하 운전에서 아주 위험하다. 속도가 대단히 높아져서 무한대로 되기 때문에 무부하 운전이나 벨트를 연결한 운전을 해서는 안 되는 전동기, 찍찍 전동기, 직류 직권 전동기입니다. 자, 그림과 같은 전동기 제어 회로에서 전동기 M의 전류 방향으로 올바른 것은 단 전동기의 역률은 100%고 사이리스터의 점호각은 0도라고 본다. 자, 요 그림은 반도체를 이용한 속도 제어 방식인 인버터 속도 제어 방식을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이때 전동기 M에 흐르는 전류 방향은 항상 A에서 B 쪽으로 흐른다. 이렇게 중간에 전동기가 있고 양쪽에 총 4개의 반도체 사이리스터가 그려진 회로도다. 전류 방향은 A에서 B다. 먼저 떠올리시고 그대로 보기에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항상 A에서 B 방향으로 흐른다. 3번이 정답입니다. 반도체 사이리스터를 이용한 인버터 속도 제어 회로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A에서 B, A에서 B로 흐른다. 전동기 역률 100% 점호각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문제 푸는데 관계는 없지만 똑같은 문제가 나왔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는 어떤 표시로 쓰면 됩니다. 전동기 M의 전류 방향 물었구나. 역률 100% 점호각 0%라고? 아, 똑같은 문제네. A에서 B로 흐르지 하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항상 A에서 B 방향이다. 수전단 발전소용 변압기 결선에 주로 사용하고 있으며 한쪽은 중성점 접지, 다른 쪽은 제3고조파에 의한 영향을 없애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삼상 결선 방식은 바로 Y델타 결선입니다. 키워드는 한쪽은 중성점, 다른 한쪽은 제3고조파 영향 없애준다. 이런 삼상 결선 방식은 와델 결선입니다. Y델타 결선. Y델타 결선은 한쪽은 중성점 접지, 다른 한쪽은 제3고조파에 의한 영향을 없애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Y델타 결선. 자, 변압기유의 구비 조건 또 나왔죠. 절연 내력이 클 것, 옳은 것이니까 벌써 1번이 답이네요. 자, 인화점은 높아야 되겠죠. 낮은 온도에서 불이 붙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응고점은 낮아야 일정 온도까지 기온이 떨어져도 응고돼 버리지 않는다. 응고점은 높아야 되고 점도는 낮고 비열은 커야지 온도 변화가 적어서 냉각 효과가 크겠죠. 비열이라는 게 온도 1도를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말하니까 비열은 클수록 좋다. 그래서 2, 3, 4번 모두 틀렸고 절연 내력이 클 것 찾으셔야 됩니다. 보기를 계속 바꿔서 나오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된다. 동기전동기의 직류 여자전류가 증가될 때의 현상으로 옳은 것은 이때는 진상 역류를 만듭니다. 동기전동기의 직류 여자전류가 증가됐다. 진상 역류를 만든다. 자, 전동기와 발전기는 반대라고 했습니다. 전동기는 여자전류 증가시키면은 진상 역류되고, 즉 전기자 전류의 위상이 앞서고 발전기는 반대로 위상이 뒤지게 되겠죠. 동기전동기의 경우 직류 여자전류 증가되면 진상 역류된다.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용되는 다이오드는 제너 다이오드죠. 전압을 누가 일정하게 유지한다고? 제하고 너. 제너 다이오드. 전압 일정 유지입니다. 제너 다이오드. 변압기의 권선 배치에서 저압 권선을 철심에 가까운 쪽에 배치하는 이유는 바로 절연을 쉽게 하기 위해서예요. 변압기 권선 배치에서 저압 권선을 철심에 가까운 쪽에 배치하는 이유는 절연 문제 때문이다. 변압기 권선 배치는 저압을 철심에 가까운 쪽에 하고 고압 권선을 바깥쪽에 배치합니다. 동기기에서 제동 권선을 설치하는 이유, 제동 권선 난조 방지. 제동 권선 난조 방지 목적입니다. 제동 권선 설치하는 이유는 난조 방지하기 위해서다. 제동 권선 난조 방지. 낮은 전압을 높은 전압으로 승압할 때, 높은 전압으로 승압할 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변압기의 삼상 결선 방식은 승압시 결선 방식은 델와입니다. 승압할 때 델구와 델타 Y 방식이 낮은 전압에서 높은 전압으로 승압할 때, 전압을 올릴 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결선 방식이다. 올릴 때 델구와 델와입니다. 올릴 때 델꼬와 델타 Y 방식이 승압시 결선 방식이다. 승압 델꼬와. 동기발전기의 병렬운전 조건이 아닌 것은 바로 나와야죠. 주파크 위상 같을 것. 자, 크기 같을 것, 위상 같을 것, 주파수 같을 것, 파형 같을 것이죠. 용량 같을 것 없다. 동기발전기 병렬운전 조건, 주파크 위상 같을 것. 부홀즈 계전기로 보호되는 기기는 변압기죠. 부홀즈 계전기는 변압기 내부 고장 보호에 사용됩니다. 부비차 마시고 변압기 내부 고장 보호하자. 변비 예방 아니고 변압기 보호에 부홀즈 계전기, 차동 계전기, 비율 차동 계전기입니다. 부비차. 주상변압기의 고압 측에 여러 개의 탭을 설치하는 이유는, 자, 탭은 전압 조정을 위해서 설치하는 거예요. 선로 전압 조정을 위해서 탭 설치한다. 전압 조정 탭, 전압 조정 탭입니다. 탭은 2차 측에 필요한 전압을 얻기 위해서 1차 측 코일 권수를 조정 가능하도록 설치해 놓은 장치를 말한다. 전압 조정 탭, 필요 전압을 얻기 위해 1차 측 코일 권수 조정이 가능하도록 설치해 놓은 장치. 주상변압기 고압 측 설치되어 있는 여러 개 탭입니다. 탭. 삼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바꾸려면, 자, 3번에 삼상 전원 3선 중에 2선의 접속을 바꾸면 되겠죠? 삼상 유도 전동기 회전 방향 바꾼다. 3선 중에 2선, 3선 중에 2선 접속 바꾸면 됩니다. 자, 다음 중 3단자 사이리스터가 아닌 것은, 자, SCR과 GTO는 단방향성 3단자, 트라이액은 SCR 2개를 역병열한 것이라고 그랬죠? 양방향성 3단자 사이리스터지만 SCS는 단방향성 4단자입니다. SCS는 단방향 역저지 4단자 사이리스터입니다. 자, 삼상 농형 유도 전동기의 와델 기동시 기동전류를 전전압 기동시와 비교하면, 자, 와델 기동시 기동전류는 전전압 기동전류의 3분의 1이 됩니다. 삼상 유도 전동기 와델 기동시 기동전류는 전전압 기동시의 3분의 1이 된다. 루트 3배, 3배, 9배 아니고 3분의 1로 줄어듭니다. 전전압 기동시보다 와델 기동시 기동전류가 3분의 1로 줄어든다. 자, 유도 전동기의 무부하시 슬립은, 자, 슬립이란 건 동기 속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동기 속도와 실제 회전자의 회전 속도 그 차이의 비율을 슬립이라고 하죠. 유도 전동기의 회전 계자에서 회전자의 속도가 회전 계자를 따라서 회전은 하지만 저항 성분 때문에 회전 계자의 속도보다 적을 수밖에 없겠죠. 이론적으로 동기 속도와 실제 회전 속도와의 차이 비율을 슬립이라고 한다. 그런데 이 무부하 시에는 이 저항이 없으니까 동기 속도와 회전자 속도가 같은 상태, 즉 동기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슬립은 0이다. 슬립의 뜻만 알면 쉽게 풀리는 문제죠. 무부하 시에는 저항이 없다는 얘기니까 회전자 속도와 동기 속도의 차이가 0이 된다. 슬립이 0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류자와 접촉해서 전기자 권선과 외부 회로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브러쉬죠. 전기자 권선과 외부 회로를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 정류자와 접촉해 있다. 정류자와 접촉해서 전기자 권선과 외부 회로를 연결하는 역할, 브러쉬가 합니다. 수변전 설비의 고압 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 전압계를 시설할 때 고압 회로와 전압계 사이에 시설하는 것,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 전압계 시설할 때 설치한다. 표시용 계기용 변압기를 말합니다. 전압을 표시하기 위한 거니까 계기용 변압기를 말한다. 전압계를 시설할 때 표시하기 위한 거니까 계기용이다. 전압을 표시하는 거니까 변압기다. 이렇게 문제 속에 다 답이 있습니다. 계기용 변압기 찾으셔야 된다. 자, 이상입니다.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기기 파트 실전 빈출 모의고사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